이천이십오 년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부모의 마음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자녀를 낳으시고 기르시느라 애쓰신 모든 부모님들께 우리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몇 해 전 신문에 기고되었던 한 아버지의 고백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스물아홉 살에 나는 열네 시간을 기다려서 자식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내가 산실에 들어가서 삼구를 치르고 있을 때 나는 최초로 무려 열네 시간을 기다려서 아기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쁨을 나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서른일곱 살에 그 자식이 초등학교에 들어갈 때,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우동상장을 타왔을 때 그걸 액자로 만들어 방에 걸어놓고 쳐다볼 때마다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누렇게 바래질 때까지 나는 그 액자를 늘 바라보며 뿌듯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마흔여덟 살에 자식이 대학 입학시험을 치를 때도 직장에 나가 일을 했지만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잡히지 않고 그렇게 가슴이 울렁거리고 초조할 수가 없었습니다. 생애에 있어서 가장 초조한 시간으로 내 생에 나는 늘 기억에 남고 있습니다. 쉰세 살에 자식이 첫 월급을 타서 아버지 내의를 하나 사왔을 때 쓸데없는데 돈을 왜 썼냐고 나무랬지만 밤새 늦도록 내의를 입어보고 또 입어보고 입어보았던 순간이 참 행복했습니다. 예순한 살에 딸이 시집가는 날이었습니다. 딸은 도둑놈 같은 사위 얼굴을 쳐다보며 함박 웃음을 짓고 있었는데 멀찌감치 서서 나의 나이든 나의 처음 눈시울이 뜨거울 정도로 눈물이 한없이 쏟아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다 라고 표현을 한 글이었습니다. 그저 자나깨나 부모는 자식 생각을 하며 자식이 잘 되기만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살아가지 않나, 그게 어버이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모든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지만 부모님을 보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다 계실 수 없기 때문에 어머니를 보내주셨다. 어머니께서는 등이 없으시기에 어머니를 보내셔서 아기를 업어주셨고, 가슴이 없으시기에 어머니를 보내셔서 안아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젖줄이 없으시기에 어머니를 보내셔서 젖을 먹여주셨고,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로 돌아보게 하셨다라는 탈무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머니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이 땅에 살면서 깨닫게 하고 느끼게 하시는 분이 바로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또한 이 세상 모든 사람들 중에 진정으로 이를 용서해 줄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부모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용서를 통해 우리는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부모의 마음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첫째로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십팔 절을 보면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모든 부모는 자식에 대한 천륜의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옛날 옛적 고려인의 풍습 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고려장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효의식이 희박한 민족에게 행해졌던 것인데 나이 많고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없는 부모를 깊은 산에 버리는 것입니다. 삶이 힘들고 젊은 사람들이라도 살아남기 위해서 입 하나라도 한 입이라도 덜기 위한 방편으로 그러했다라고 표현이 있습니다. 한 집에 고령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어머니를 고려장하기 위해서 어머니를 업고 산에 올라가는데 어머니가 자꾸 허리를 젖히면서 나뭇가지를 꺾어 던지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아들이 이고 가는 어머니 때문에 힘들 중에 더 힘이 드는 것입니다. 아들이 제대로 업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업힌 어머니에게 한 말이, 어머니, 제 등에 딱 붙어 있어야지 왜 몸을 들어서 나뭇가지를 꺾어서 자꾸 그러십니까? 어머님이 그러시니까 제가 너무나 힘이 듭니다. 그럴 때 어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고려장하고 내가 있으면 되지만 네가 내려갈 때 길을 잃어버릴까 봐 내가 나무자 가지를 꺾어서 내려놓았단다. 그 말을 들은 아들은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자기는 어머니를 고려장하려고 업고 가는데 그 와중에도 어머니는 나를 두고 가는 길에, 어머니를 두고 가는 길에 길을 잃어버릴까 봐 이렇게 했다는 생각을 가질 때 마음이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어머니를 고려장하지 않고 집으로 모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부모의 자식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자식은 부모를 버릴 수 있어도 부모는 자식을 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 육 장 일 절을 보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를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의 마음에 새겨주신 양심의 법입니다. 부모에 대한 도리는 양심의 명령이요, 부모는 하나님의 마음과 메시지를 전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바로 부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모님의 눈물에서 하나님의 눈물을 볼 수 있어야 하고, 부모님의 사랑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야 한다는 말입니다. 어느 분이 수감 생활에 대한 참회의 글을 썼습니다. 제목은 어머니의 눈물이었습니다. 작년 겨울 첫 면회를 오신 어머니께서는 창너머로 머리 숙인 땅만 바라보고 있는 이 불효자식에게 한마디의 말씀도 없으셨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르는 어머니께서는 춥지 그 한마디 뿐이었습니다. 이 한마디를 하시고 억지로 눈물을 참으시냐고 어머니의 눈가에는 붉어졌고 한 줄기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것은 그냥 눈물이 아닌 어머니의 피눈물이었습니다. 춥지. 겨우 그 한마디 하시는 동안 면회 시간은 다 보내고 어머니는 성경책 한 권을 남겨두고 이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그 후 다시 면회가 없어 어머니에 대하여 불평하고 있는 중에 형님이 면회가 왔을 때 형에게 어머니에 대한 불평을 늘어놓자 형은 버럭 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 이놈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니 너 어머니 어떻게 된 줄도 아느냐? 불길한 느낌이 들어서 그가 다구쳐 묻습니다. 형님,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래, 내가 어머니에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받지 않더라. 엄동설한 추위 속에서 자식의 죄가 나의 죄라고 생각하고 집에 불도 지피지 않고 너와 어머니가 함께 감옥 생활을 하듯이 아들의 고통도 나도 겪어야 하고 내가 자식을 자식답게 키우지 못한 죄로 이렇게 감옥 생활을 한다라는 마음과 각오로 지내다가 그만 병을 얻어서 몸져 누우셔 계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의 고백은 계속됩니다. 금수만도 못한 내 두 눈에서 처음으로 뜨거운 눈물이 솟구치는 것을 나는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나는 어머니가 남기고 하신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눈물이 내 죄에 대한 하나님의 눈물로 하나님의 사랑이신 것을 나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님께 거스림은 하나님께 대한 거스림입니다. 부모님께 불순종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요 약속의 축복의 길을 걷는 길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지혜로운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옳은 일이라 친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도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곳 미국에 있었던 화이트라는 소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화이트가 열세 살에 혈우병에 앓다가 수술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수술 과정에서 수혈을 잘못 받아 후천성 면역결핍증에 걸리고 만 것입니다. 후천성 면역결핍증이 무슨 병입니까? 에이즈. 에이즈에 걸려있는 피를 혈관에 넣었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치료받다가 거꾸로 죽을 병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는 병원에서 잘못된 사건으로 인해서 그대로 죽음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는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아무도 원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의사를 원망하지 않고 모두에게 친절을 가하면서 병원에서 생활을 합니다. 오히려 염려하는 부모를 위로하며 날마다 기쁘고 행복하게 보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방송을 통하여 미국 전역에 전해지자 많은 사람의 감동을 일으켰고 그 소년을 위하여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그 소년은 오 년 더 살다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아버지와 나눈 대화가 기독교 잡지에 실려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죽어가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얘야, 정말 미안하다. 나는 아무것도 너에게 해줄 것이 없구나. 이 아빠가 더 이상 어떤 선물도 줄 수 없는 것에 대하여 용서해 다오. 아들은 대답합니다. 아버지, 전 지금 많은 사람들로부터 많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선물을 받았지만은 아빠가 제게 준 선물 같은 선물을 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빠는 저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소개해 주셨고 교회에 나가 예수를 믿게 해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영생이 있음을 알게 되었고 깨닫게 해주셨는데 그보다 더 큰 선물이 나에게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버님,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천국에서 꼭 만나 뵙기를 바래요. 그 말을 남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을 누가 흉내낼 수 있겠습니까? 부모님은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언제나 내 편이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신 분이 바로 부모님이십니다. 그 옛날 어머니는 우리가 아파 누웠을 때 열이 오른 이마에 손을 대시고 네, 대, 내, 네 대신 내가 아파줄 수만 있으면 좋으련만 하시면서 기나긴 밤을 대신 아파줄 수 없음을 안타까워하시며 홀로 지내셨던 우리는 어머니의 마음을 압니다. 부모님은 누가 뭐라고 해도 자식을 믿어주고 끝까지 지지해 주신 분이 바로 부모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나를 배반하고 버린다 할지라도 끝까지 믿어주고 도와주고 밀어주신 분은 바로 어머니이십니다. 부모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어느 교회 목사님이 한 교회에서 삼십 년 넘게 목회하시다가 칠십 세가 되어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장로님들이 목사님 앞에 나와서 인사를 드립니다. 목사님, 이제 은퇴하시니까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께 여생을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집을 한 채 마련했습니다. 그동안 사택에서 지내냐고 얼마나 애쓰셨습니까? 이제는 목사님 네 분을 위한 집을 구입했으니 여기에서 편안하게 남은 여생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더 붙입니다. 집문서를 꼭 쥐고 계셔야 합니다. 틀림없이 사업하는 자식들이 와서 집문서를 내놓으라고 할 때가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집문서를 내놓으면 목사님 네 분은 길거리에 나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집문서만큼은 절대로 내주지 마십시오라고 당부하시면서 새 집 키를 건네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그 교회에서 은퇴를 하셨습니다. 은퇴한 후 교회에서 사준 집에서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맏아들이 사업을 하다가 어려움에 처하니까 아버지에게 와서 아버님, 집문서를 빌려주시면 잠시 쓰고 제가 틀림없이 돌려드리겠습니다. 목사님은 그만 장로님들의 당부도 잃은 채 어려움을 당한 아들 내위가 안타까워서 집문서를 내주고 만 것입니다. 그 후 사업은 어떻게 됐습니까? 부도나고 파산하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소식도 없이 아들은 가족들은 미국 로스앤젤레스로 도망가고 노 부부는 길거리에 나앉게 되었습니다. 사는 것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노 부부는 자식을 원망하거나 절대로 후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부모는 자식이 큰 상처를 입히고 가면 마음속으로는 괴로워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자식을 욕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것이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의 성공과 기쁨은 부모의 큰 기쁨이요 행복입니다. 자녀가 성공해서 행복하게 잘 살면 그것을 바라보면서 늘 마음으로 흡족하게 여기며 먹는 것도 없이 기분이 참 좋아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한 주간도 자식들에게 전화 한 통 받으면 잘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평안하게 잘 되었다는 소식을 들으면 그 얼굴이 밝지만은 힘들고 어렵다고 하면은 부모의 마음에 근심이 떠날 날이 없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부모님의 마음을 잘 헤아려 드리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부모를 잘 공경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 육 장 이 절에 보면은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말씀했습니다. 오늘같이 어버이 주일날 주일학교 학생에게, 학생에게 에베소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읽으라 하니까 이 대목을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격하라. 무슨 말인지 못 들으겠습니까? 공격이 아니라 공경하라입니다. 공격하라. 순종이 의지적인 측면을 강조한 단어라면 공경은 정서적 측면에서 강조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으로 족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모를 사랑하고 존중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순종이 외적인 활동을 강조하는 말이라면 공경은 내적인 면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부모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행위로만 단순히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 우러나오는 마음에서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제 부모님은 농부였습니다. 부모님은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넉넉하지는 않았어도 먹고 살만한 했기에 먹는 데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별 문제는 없었는데 시골 살림에 자식들을 도시에 보내서 공부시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힘든 중에도 자식들 앞에 부부싸움 한번 안 하시고 십남매를 신앙으로 키우셨습니다. 특별히 제 어머님은 훌륭한 분이셨고 위풍당당한 분이셨습니다. 또한 신앙의 대장부였습니다. 아무리 몸이 고되고 힘들어도 새벽이 되면은 네 시에 일어나 네 시 예배, 네 시 반의 예배에 꼭 참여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눈물로 교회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평일에도 시간이 되면은 늘 교회에서 지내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계란을 놔도 처음 난 계란을 한 줄 열두 개를 만들어서 가장 먼저 목사님에게 갖다 드리고, 호박을 키워서 호박이 제일 먼저 연 가장 깨끗하고 이쁜 호박을 먼저 갖다가 드리고 했던 모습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오시면 박카스와 계란을 쪄서 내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멀찌감치 보면서 우리 목사님이 박카스 드리면서 반찬을 남기실란가, 그러면 끝까지 다 내시고, 그래서 혹이라도 나올란가 해서 했던 기억들이 머리에 남습니다. 저희 가정은 어머님을 통해서 저희 가정에 신앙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어머님의 신앙과 정신을 유산으로 물려받음에 대하여 늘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머님이 있었기에 오늘 여기에 제가 있습니다. 어머님은 당신의 고생과 수고를 제대로 알아주지 못하는 자식들을 위하여 끝까지 헌신하신 어머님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오늘 같은 어버이 주일에 어머니를 따라 어머님이 무척 보고 싶습니다.
본문 이십육 절 끝을 보니까 내 길을 즐거워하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온 생을 기뻐해야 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대하여 후회와 아쉬움이 많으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자식들에게 본의 아니게 무엇을 합니까? 잔소리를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 살아보았기 때문에, 후회함이 있기 때문에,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이 말을 하면 자식들이 싫어하는 걸 알면서도, 계산은 안 되고 관계만 나빠지는 것 뻔히 알면서도 자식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지혜롭지 못했지만 너는 지혜롭게 살기를 원한다. 나는 가난해서 학교를 다니지 못했지만은 너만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학교에 가서 출세하기를 원한다. 너는 선하게 살아라, 의롭게 살라고 과거에 대한 후회가 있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당부를 하곤 합니다. 그런데 자식들은 그걸 잔소리로 듣습니다. 맞습니다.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는 길은 부모님의 살아온 생을 인정해드리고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혹시 부모님 마음속에 잘못된 살아온 삶을 후회한다면 자식들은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훌륭하게 잘 살아오셨습니다. 어머님의 이력, 아버지의 이력을 저희들이 보장합니다. 어머님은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아버님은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나도 어머님처럼 아버님처럼 살고 싶습니다라는 그 마음의 각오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거는 어머니에게, 아버지에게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런 불효자식도 있습니다. 남들은 성공했는데 부모님은 지금까지 뭘 하셨습니까? 뭐라고요? 남들 부모는 성공했는데 아버님, 어머님은 지금까지 뭘 하셨습니까? 말씀을 마칩니다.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모님이 천국에 가셨냐, 지금 이곳에 살고 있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부모님 앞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가? 평소에 주셨던 말씀과 유언적인 말씀이 계신다면 그 말씀에 따라서 자녀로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를 되돌아볼 수 있는 귀한 어버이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부모를 공경함으로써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누리는 주인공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부모 공경의 도리를 다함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복되고 진정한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